저는 감사하게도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려서부터 믿음 안에서 자랐고 성장 과정에서 많은 시간을 교회에서 살았습니다. 교회에서 하는 많은 일들을 담당했었고 앞장서서 일했습니다. 그런데 제 마음 한구석엔 항상 찔림이 있었습니다. 저는 정말 부끄럽게도 성경을, 말씀을 한 번도 끝까지 읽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잊고 살다가도 한 번씩 문득문득 찔림이 있곤 했습니다. 말씀을 알아야겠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려면 정말 말씀을 깨달아야겠다는 생각이 들곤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성경을 읽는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전혀 안 읽었던 건 아니고요. 몇 번의 시도와 도전이 있었지만 끝까지 완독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성경을 읽어야지 하는 생각에서 잊혀지고, 그러다 또 찔림이 있고 말씀을 알아야 한다는 갈급함이 있어 다시 시도해보지만 또 중단되고를 반복했습니다. 그러다가 교회에서 큐티를 한다는 목사님의 말씀에 처음엔 아 그래 좋은 일이다. 그런데 나한테는 해당되지 않아. 난 매일의 삶이 바쁘고 시간도 없는데 매일매일 큐티를 한다는 건 어려운 일이야. 아니 불가능한 일이야 라고 저 스스로에게 면죄부를 주면서 큐티는 받았지만 할 생각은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매주 오후 예배 시간에 큐티에 대한 목사님의 집요하신 강요와 목사님한테 져달라는 말씀에 <clears throat> 그냥 해보자, 그냥 정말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출근하자마자 제일 먼저 큐티를 가볍게 하고 하루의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한 번, 두 번 습관이 되기 시작하면서 말씀을 읽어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한다는 게 너무 좋았고, 이렇게 매일매일 읽어나가면 천천히 말씀을 다 읽어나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부흥회 때 이길표 목사님께서 덮어놓고 믿는다고 하신 말씀이 생각납니다. 성경을 읽지 않고 그냥 믿는 믿음이 맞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부캐 중에 하나가 가르치는 일을 하는데요. 저도 학생들한테 집중해라, 책을 읽어라 등의 말을 하곤 합니다. 진짜 <clears throat> 난 그렇게 말을 하면서 정작 덮어놓고 믿고 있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고 계신 말씀이 아닐까 하는 찔림이 들었습니다.
일기 성경 통독반이 끝났을 때 완독하신 분들에 대한 부러움도 있었고요. 그리고 대단하시다는 생각에 존경심도 들었고 나도 도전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선뜻 도전을 하지 못하겠더라고요. 바쁘다는 핑계가 제일 먼저였고 꾸준히 200일 완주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도 들었습니다. 정말 할까 말까 해야 하나 내적 갈등이 있을 때 우리 정모 권사님의 반강요와 같은 권유와 혼자서는 하는 것보다 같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 처를 꼬셔서 같이 신청을 했습니다. 신청은 했지만 걱정도 많았습니다. 그렇게 걱정 반 기대 반으로 사모님께서 인도하시는 200일 성경 통독반 2기에 들어가 말씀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읽는 분량이 그리 쉽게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소리내어 읽어야 하는, 그리고 녹음까지 해야 하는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소리내어 읽다 보니 처음에 힘든 것이 습관이 되어가고 어렵지 않았고요. 소리내어 읽으니 졸음도 참게 해주고 어려운 발음의 성경 인물들도 입에 익어가더라고요. 또 여러 명의 성도님들과 함께 하다 보니 제가 안 읽어서 그날의 말씀을 안 올리면 나만 안 했을 것 같은 조금의 부담감도 끝까지 할 수 있게 하는 힘이 되기도 했습니다. 또 매번 한 권이 끝날 때마다 사모님께서 통독 완료 체크를 순번으로 해주셔서 조금의 경쟁심 같은 것도 생기게 되니 더 열심히 읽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미흡하지만 저희 인생의 첫 번째 성경 통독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많이 미흡했고 정말 하루 분량을 읽는데 급급했지만 그래도 완독할 수 있음이 저에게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책 한 권을 다 읽는다는 것 자체가 뿌듯한 일입니다. 그런데 이 두꺼운 성경을 완독한다는 건 뿌듯함을 넘어서 기쁨과 감사가 넘쳐납니다. 첫 번째 통독을 다 해갈 때쯤 저에게 또 한 번의 찔림과 죄책감이 밀려오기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교사로 아이들을 가르치고 인도했는데 정말 말씀을 잘 알지도 못하는 소경 같은 사람이 어린 영혼들을 잘못 인도했으면 어쩌나 하는 미안함과 죄책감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통독이 끝날 무렵에 처가 저한테 또 할 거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하지, 할 수 있을 때까지 계속 했으면 좋겠다 이야기했는데 힘들었다고 이젠 혼자 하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런데 지금은 두 번째 통독을 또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통독이 끝나고 조금의 텀이 있을 때 편안하다는 생각도 들긴 했지만 매일 하던 습관이 없어지니 허전하더라고요. 매일매일 자기 전에 읽는 말씀, 이제는 몸의 습관이 되어갑니다. 저는 앞으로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 말씀을 읽어나가려 합니다.
말씀을 잘 이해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읽고 또 읽다 보면 조금 더 많이 이해되지 않을까요? <clears throat> 그리고 거룩한 습관을 만들어 가려 합니다. 아주 부족한 저도 성경 통독을 완주했습니다. 정말 아주 아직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용기 내서 도전해 보세요. 성경을 읽는다는 것, 말씀을 알아간다는 것, 거룩한 습관을 만들어간다는 것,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에 대한 갈급함과 갈망이 있었지만 주저하고 끝까지 하지 못하는 저에게 말씀을 읽고 알아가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런 문화로 말씀을 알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는 목사님, 사모님, 사역자들께 감사드립니다. 좋은 약은 입에 쓰다고 합니다. 쉬운 일이라면 누구나 했을 겁니다. 그리고 좋은 것이기에 꼭 알아야 하기에 목사님을 위해서 읽는 말씀이 아닌 나의 영의 양식이기에 오늘도 밥을 먹듯 영의 양식인 말씀을 채워갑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제발 목사님의 말씀에 져주세요. 저는 슬기로운 준비된 다섯 처녀처럼 예수님께서 오실 때까지 말씀을 놓지 않고 준비하는 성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